예. 저기 국.
근데 불이 좀 그랬어요.
왜 그랬을까?
구멍이 안 열려, 콧구멍이 안 열려.
한 집사님만 오셨네. 잘 드시는데. 자, 여기 국.
감사합니다.
다음 사진 먹겠습니다.
얘는 우리 아들이야. 우리 딸내미는 못 오고.
청국장치요?
국장. 우리 조카. 언니네 조카.
국 하나 더 드릴게요.
저기
아, 둘이서 갈라갖고 35만 원씩. 비싸네, 그거
자, 국 더 드실 분 말씀하세요. 시원한 냉국 드릴까요?
예.
얼른 먹어, 왜 안 먹어?
먹지.
얼른 저기 앉아서 먹어. 아들 옆에 앉으세요.
다 나온 거야?
다 나온 거야.
식사하세요, 이제.
옷들을 벗으세요, 정말.
아니야, 안 돼.
군부대?
옷에 또 된장
근데 거기도 끝났구나.
응? 끝났다고 거기서?
한 2, 3일 나가서 만불만 하면.
권사님 앉으세요.
집사님 잘 드세요. 여기 앞접시 갖고 각자 된장 포도 갖고.
이제 빨리 잡으세요.
아, 이제 따로따로 이제 사는 거야, 이제. 응? 진작에 따로따로 살지 뭐.
아이고, 진짜 지금부터 해도 하나도 안 늦어.
그러게.
걱정하지 마라. 우리 거의 그런 사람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.
진작에 따로따로 살아야지.
뭘 진작에 따로따로 살아. 비밀은 있지 않아.
응? 끼고 있었어 왜 이걸?
뭐 드릴까요?
아들하고 며느리니까 끼었지.
응?
아들하고 며느리니까 끼어갖고
앞접시 하나 주세요, 네, 그거 하나 주세요.
혼자만 껴갖고 살지 왜?
내가 잠깐 있다 나간다.
여기 덜어서 먹으라고 이렇게. 자.
저도 하나. 살아봐, 뭐 같이 살아봐. 이래도 밥이랑 따로따로 살지. 뭐.
여기.
자식은 20살 되면 딱 더 시켜, 독립시켜야 돼.
자, 여기 앉아, 이제. 앉으세요.
예.
네.
그죠, 목사님?
그게 원칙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안 하려고 하잖아.
무조건 독립시켜야 돼.
나는 아빠하고 끝까지 가겠다고.
어.
안 돼.
안 돼.
아빠는 대변인이 웃으면.
아니. 난 진짜 부모 자식 간에도 한 1년에 한 두 번 정도 왔으면 좋겠어. 아유.
식사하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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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을게요.
이 회식하는 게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야?
뭐죠? 냉국?
네. 이야, 이게 전국적으로 내 얼굴 나오겠네.
전국적으로?
전 세계적으로. 그러니까, 이야, 나 아는 사람 이거 보면 어쩌보겠는데?
그건 나는, 그건 난 노랗게.
안에 고기 들어갔나?
네, 들어갔어요. 빨리 잡수세요.
와, 왜 조명 얼굴 많이.
네, 카드 쳤어요. 자, 하시면 돼요.
동두천 해양대
응?
나는 이제 동두천 해양대 어, 이게 중국적이 아니야?
이 양반이 어디서 여기서 나왔지?
아니 거기 입구에 왜 그 땅이라고 사유지라고 막는다는 거야? 그래 지금? 아니 그럼 저 누가 시에서 사려는 거야 그 땅을? 뭐라는 거야 그거?
시에서 사라는 게 아니라 통행세를 내. 통행세를 내면 돼. 통행세 안 내면 안 돼.
아니 옛날부터 거기 갖고 댕기는 길인데 그걸 왜 자꾸 권리 행사를 하려고 그래?
아, 자기네 땅이니까. 자기네 땅인데 자기가 한다는데 뭐 걱정해.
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공고리 해놓으면
네, 안 되는데 이제 세를 받아 먹겠다는 얘기지. 통행세를 받아 먹겠다는 얘기지.
거기가
통행세를 받겠지.